구 위를 공개합니다.
소녀의 인형이 품은 비밀. 이천십오 년 아르헨티나의 작은 도시 라리오아에 위치한 한 공동묘지. 운영 시간이 끝난 후 여느 때처럼 관리 직원들은 순찰을 돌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그때
아니, 이 뭐야? 아니, 어떻게 이런 일이?
유리 박스에 담긴 인형들을 목격한 건데 정말 믿을 수 없게도 인형들이 눈물을 흘리고 있었습니다.
아이씨!
뭐, 뭐 묻은 거 아니에요?
불가사의한 인형들이 발견된 곳은 한 소녀의 무덤가. 아이가 세상을 떠나자 아이의 부모님은 가족묘에 시신을 안치한 뒤 딸이 생전에 자주 가지고 놀았던 인형들을 유리박스에 담아 딸 곁에 놓아주었는데요.
아유,
그런데 그중 두 개의 아기 인형에서 눈물 자국이 발견된 겁니다. 한 개의 아기 인형은 검은 눈물을, 또 다른 아기 인형은 마치 사람처럼 투명하고 맑은 눈물을 흘리고 있었는데요.
아이씨, 얼마나 놀랬겠어요.
저, 저, 저 처음 본 사람 진짜 기절했겠는데?
깜짝 놀랐지.
충격적인 모습을 목격한 묘지 직원들은 이 사실을 알리기 위해 곧바로 소녀의 가족들에게 연락했는데요.
아, 그 인형 어, 설마 아직도 울고 있나요?
가족들이 이미 알고 있었던 거예요, 그럼? 그때도 울고 있었던 건가, 그럼?
한 달 전 묘지에 방문했던 소녀의 엄마 역시 눈물을 흘리는 인형을 발견하고 크게 놀랐었다고 합니다.
근데 저는 이제 좀 의심을 할 만한 게 혹시 누군가가 저 인형을 꺼내서 장난을 친 게 아닌가.
공동묘지 관리자들이 말하길 인형들은 밀폐된 유리박스 안에 담겨져 있기 때문에 밖에서 볼 수는 있어도 직접 뭐 열거나 꺼내서 만지는 건 불가능하고요. 게다가 외부에서 박스를 열었던 흔적도 전혀 없었다고 합니다.
아, 이거 진짜 불가사의하다. 아우.
스스로 흘렸다. 그 인형의 영혼이 이렇게 좀 들어왔나.
자, 이 사건이 알려지자 사람들 사이에서는 죽은 소녀가 인형 안에 들어갔다라는 괴담이 떠돌기 시작했고요.
어.
심지어는
그 무덤에서 아기 울음소리를 들었어요. 묘지에 소녀의 유령이 있었다고요.
소녀의 무덤 근처에서 밤마다 아기 울음소리를 들었다는 괴소문까지 확산, 묘지를 찾는 사람들의 발길까지 끊어졌다고 합니다.
그 원인은 밝혀졌습니까? 어떻게 된 겁니까?
가족들은 인형의 눈물이 영적인 현상일 거라고 추측을 내놨고요.
딸이 정말 좋아하는 인형들인데 혹시 딸이 하고 싶은 말이 있는 걸까요?
하지만 그 이후에도 인형이 흘린 눈물의 원인은 밝혀지지 않은 채 소녀의 무덤 옆에 남겨져 있다고 합니다.
그냥 인형도 아니고 어린 딸이 아끼던 인형이니까 여기서 이런 일이 생기니 가족들은 마음이 정말 아플 것 같고 정말 그 딸이 뭔가 하고 싶은 말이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돼서 더 마음이 아프실 것 같아요. 들을 수가 없으니까.